육백팔십사 회 억설타임즈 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이논리 인드라 국유본론 브레즈네프와 맹꽁이 시파르의 차이와 동일성은 브이오에이 성렬영, 세훈영, 원희룡, 나경원, 김태우, 서정욱, 홍영림, 어전 젊은 시각 배승희, 코리안 사파리, 강철의 사령관. 브이오에이 성렬영, 세훈영, 원희룡, 나경원, 김태우, 홍영림, 서정욱, 어전 젊은 시각, 국토전략, 뻑가, 슈퍼미소녀, 히처, 히철리즘, 소박사, 우먼, 아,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평양 이십사 시, 부오나세바, 코리안 사파리, 강철의 사령관, 이런 제목입니다. 어, 우선 코리안 사파리, 폴란드 미녀, 산천어 얼음낚시의 올빵, 잡을 때까지 몸이 얼 때까지. 그래서 결국은 잡아가지고 산천어로 저녁을 먹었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인드라가 이제, 네, 흥미로웠던 것은 산천어가 아니라, 아니, 산천어 이제 그 화천 산천어에는 저 축제에는 산천어를 집어넣었거든요. 그래도 그 낚시하는 맛이 있잖아요. 크, 이게 들어올리는, 전 낚시 취미가 없지만 낚시를 했는데, 예, 배낚시. 아, 나타샤는 잘 낚는데 제주도에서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 낚는 맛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어, 제가 관심 있는 것은 이 폴란드 여성분과 어, 눈이 큰 폴란드 여성과 결혼하실 분 누가 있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뻥튀기, 간만에 보는 뻥튀기 기계 보니까 추억이 돋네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드라가 옛날 생각이 나는데, 하나는 뻥튀기 기계, 떡볶이, 오징어 게임에서 나왔죠. 그리고 주사위 게임, 야바이. 예. 야바이 주사위 게임과 관련돼서 인드라가 한마디 한다면, 아, 예전에 이제 학교 앞에서 그 야바이 주사위 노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인드라가 십 원을 가지고서 이십 원, 이십 원, 기억, 그때 기억이 나, 이십 원. 어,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데, 코 묻은 돈 이십 원을 가지고서 백팔십 원을 땄어요. 야바이 그 주사위 노름에서. 다 있는 건데, 인드라 혼자 땄어요. 백팔십 원을. 그 인드라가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자랑을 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제가 이게 돈을 땄어요. 어, 부모님한테 혼났습니다.
예, 우리 부모님이 예, 그 기독교 신자는 아니지만 예, 철저한 어떤 윤리관이 있어요. 돈 버는 데는 도박하지 마라. 예, 부자들은 도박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 부모님하고 인드라는 다르잖아. 예, 우리 부모님은 부자 어, 어떤 인성을 타고나신 분들이고 부지런하시고, 그러니까 부자들은요 항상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해요. 인드라는 주변을 청소할지 모르잖아. 예, 항상 부자들은 특징이 주변 정리를 잘해요. 그리고 항상 메모합니다. 그리고 철두철미해요. 거의 완벽주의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합니다. 반면에 인드라는 거기에 이렇게 부모님을 보면서 늘 느끼는 게, 아, 인드라가 부족하구나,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뭐 인드라가 우리 부모, 부모님은 예, 가난해서 십 대 때 다들 그냥 예, 우리 어머니나 아버지나 다 십 대 때 예, 배고파가지고 다 가출하신 분들이거든요. 아, 어머니는 그래도 고등학, 초등학교는 졸업하셨다. 아버님은 서당 교육만 받으신 분이에요. 예. 배고파가지고 다 두 분 다 무작정 상경 서울로 와가지고 하신 분들인데 배운 건 인드라가 많지. 뭐 국유본론이다 뭐 이래가지고 아는 건 많은데. 루스코님 어서 오세요. 예. 근데 이제 본능적으로 타고나신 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언제 그 격차를 인정하면서 이 일반인이 인드라가 어떻게 하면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부자를 존경하면서, 예. 인드라의 저 자유우파 정신이 뭡니까? 부자를 존경한다. 그리고 나도 부자가 되고 싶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바란다. 이 세 가지 원칙이 자유우파의 원칙이다. 강조했잖아요. 예, 남을 깎아내려 가지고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반쪽 정의나 문좀비 쥐병이처럼 이런 자유파쇼, 위파쇼처럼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애가 천벌을 받아야죠. 내가 잘 돼야 세상이 잘 된다. 부자를 존경하고 나도 일반인이 인드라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을 끊임없이 모색하는 노력을 할 때만이, 희망을 가질 때만이 우리는 미래를 내다볼 수 있다. 저 부자는 원래 타고났어! 아, 그럼 필요 없어요. 네, 저는 그렇게 뭐 그러면은 뭐 힌두교 카스트죠 뭐. <laughs> 저는 그런 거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넘어가겠습니다. 전 일반인 인드라가 부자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부자가 되고 말겠습니다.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부자를 존경하고 부자가 되고 싶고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자유파 정신이 인드라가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딱지치기, 구슬치기, 동전치기. 인드라가 이제 아, 이 인드라는 그 초등학교 가, 다니기 전에 딱지치기로, 어, 딱지치기로 한글을 익혀서 스스로 혼자 초등학교 가기 전에 딱지 이렇게 한 놀이 때문에 거기서 딱지에 나오는 이렇게 글씨가 있잖아. 이게 뭔가 하고 영감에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딱지치기 하면서 어, 인드라는 한글을 깨우쳤고요. 혼자서. 예, 그랬습니다. 구슬치기 하면서 인드라는 또, 예, 산수를 익혔죠. 마지막으로 뭐죠? 예. 아, 동전치기. 동전치기는 이제 훅 부는 거 있잖아요. 친구들하고, 아, 이건 오징어 게임에서 안 나오는 이 부에서 나오나? 이렇게 훅 불어가지고, 예, 이렇게 딱 넘어가요. 예. 넘어가서 이렇게 딱 얹, 이게 이렇게 얹혀 있는 걸 딱 얹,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훅 불어가지고 하면은 이제 이기는 거. 예. 그런 게 생각이 나고, 어, 어, 세, 생각해 보면은 옛날에가 훨씬 더 십 대들에게 유익했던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소독차 뒤에서 따라가기, 고물상에서 총싸움, 삼팔선 자치기, 오징어 게임 다방구. 그 소독차 뒤에서 이렇게 하얀 연기인데 그거 콕콕 하면서 왜 따라갔나 하면은 인드라는 뭔가 다른 세상을 꿈꿨어요. 근데 이제 소독차에서 하얀 거 이렇게 하면은 뿜어 나오면 그 안에 있으면은 다른 세상에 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따랐던 기억이 나고, 소독차 뒤에서 괜히 콜록콜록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인드라 바로, 어, 동네에 고물상이 있었어요. 그 고물상이 예전에 그, 어, 예전에 무덤이었대요. 예, 무덤이었는데 그 무덤 터 위에 고물상이 생겼는데 그 고물상에서 인드라가 이제 친구들하고 동네 친구들하고 총싸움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막 그 총싸움하다 보면은 숨어야 되잖아요. 숨고 뭐 이렇게 파내고 뭐 이러다가 해골이 발견된 해골이, 예, 나타, 어, 봤던 기억도 나요. 예, 해골이 있었어요. 고물상에서. 근데 신작로가 뚫리면서 그 고물상이 사라졌죠. 근데 이제 이 총싸움은 남자들, 남자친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그 인기가 있었던 경, 저 놀이였어요. 그래가지고 학교에서도 총싸움 했어요. 그래가지고 쉬, 어, 쉬는 시간 십 분밖에 안 되니까 그때는 안 되지만 점심시간 때 빨리 밥을 먹고, 예, 한 시간 정도의 그 쉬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십 분 만에, 오 분 만에 밥을 먹고 다들 나와, 운동, 저렇게 나와가지고 총싸움 했어요. 근데 그 정직해요. 아니, 우기면 그만이거든. 사실 뭐 이렇게 요즘 같은, 예, 그래서 나, 예, 총 안 맞았다. 그러면 그만인데 그 당시에는 다들 순진하고 정직했기 때문에, 예, 먼저 봐서 빵! 뭐 이렇게 쏘면은, 예, 죽었다 라고 인정했어요. 그래서 총싸움이 굉장히, 예, 손가락, 예, 손가락이죠. 빵! 해가지고, 예, 먼저 봐가지고, 예, 빵! 쏘면은, 아, 죽었다. 그게 굉장히 인드라 기억에, 어, 기억이 남아요. 예, 그 놀이를 해서 점심시간 때. 인드라 나이 때 혹시 기억하시는 분 중에 총싸움이 굉장히 유행했고, 아, 그 다음에 뭐 삼팔선, 예, 동네에서는 삼팔선을 많이 했습니다. 예, 삼팔선에서 이제 뛰어넘는 건데, 어, 굉장히 재밌었고, 어, 이런 놀이 중에 인드라한테 가장 기억이 남는 놀이라면 다방구 놀이가 있어요. 다방구 놀이. 왜 기억이 남느냐면, 아, 인드라, 그러니까 다방구라는 놀이는 어떤 거냐면, 어, 이렇게 술래가 상대방을 딱 터치하면은 잡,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 잡힌 친구들은 다 손을 잡고 줄을 놓고 있어요. 근데 만약 그 술래가 아닌 친구가 그 줄을 딱 터치하면, 예, 어떻게 되냐면 그 다 다시 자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술래인 친구들은 나머지 친구들을 다 잡아, 잡는, 잡는 것이, 예, 더 게임 누리고 일정한 범위 내에서, 예. 반대로 술래가 아닌 친구들은, 예, 그 잡힌 친구들을 구출하는 것이 목표인 거죠. 근데 인드라가 다방구 할, 예, 다방구 하면서 마지막까지 남았어요, 제가. 근데 이 민첩성이 없던 인드라가, 예, 마지막까지 남아가지고 어떻게든, 예, 그게 인드라 기억나기에 초등학교 이, 사 학년 때인가, 아, 사 학년 때, 삼 학년 때인가? 예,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어, 아니다, 아니야, 죄송합니다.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군요. 이 학년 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 친구들하고, 예, 다방구 놀이라면서 인드라가 마지막으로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막 밑, 막 이렇게, 이렇게, 응? 움직이다가 유일한 길은 그 자전거가 하나 있었어요. 자전거가. 그 자전거를 뛰어넘으면 인드라가, 예, 그 잡힌 친구들을 다 해방시키는 그런 걸 할 수 있다 생각해서 인드라가 무리하게 자전거를 뛰어넘으려다가 넘어졌어요. 근데 그 자전거가 고장난 자전거여가지고, 예, 그 바퀴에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살, 그게 있었어요. 예, 거기에 인드라 머리가, 예, 박힌 거예요. 터치는 됐어. 다방구, 그러니까 거기는 인드라가 뛰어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술래들이 안 맞고 다른 부위를 막고 있었는데 인드라가 그 빈틈을 노려서 인드라가 그 자전거를 뛰어넘으면 된다 생각해서 자전거를 뛰어넘었는, 뛰어넘다가 잘못해가지고 터치는 했는데 여기, 예, 다쳤어요. 여기 아직도 흉터가 있어요. 여기. 그래가지고 흉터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흉터가 있어요. 뛰어넘어서 터치했는데, 아, 근데 자동차 살, 그 자전거 바퀴 살이 여기, 예, 죽을 뻔했죠. 인드라 머리인데 다칠 뻔, 예. 그만하길 다행인 거죠. 피가 이렇게 철철철 나가지고 애들이 다 막 그냥 당황했어요. 인드라 죽는 줄 알고. 근데 인드라는 거기서 성취감을 느꼈어. <laughs> 아픈지 몰랐어. 야, 내가 해냈다. <laughs> 예, 내가 사, 어, 친구들을 구출했다. 그 해방감을 느꼈는데 아픈 줄 몰랐어요. 근데 피가 철철 나가지고 큰일 났죠. 그래가지고 긴급하게, 예, 병원에 가가지고 꿰맸어요. 그래 아직도 흉터가 있습니다. 그게 기억이 나네요. 그 다방구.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런 기억이 나네요. 옛날 생각. 옛날에는 아, 지금의 그 청소년보다 훨씬 가난했지만, 화랑님, 어떤 게임을 해도 어릴 때 술래잡기보다 재밌진 않네요. 그 오늘날 청년, 이제 청소년들의 우리 아들들 세대에 다른 건 다 부러워요. 인드라가 오늘날 아들들이 유튜브도 있고 뭐 다른 것 다, 내가 어린 시절에 만약에 이런 어떤 정보의 홍수 바다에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다 부러워.
우리 나보다 어린 분들이 예, 딱 하나 부럽지 않은 건 뭐냐면 우리 젊은 세대들은 인드라처럼 이렇게 어렸을 때 공부 안 하고 예, 쉬는 시간이든 어떤 시간에 틈만 나면 바깥에서 놀았거든요. 해질녘까지 놀다가 예, 해가 지면 밥 먹어라! 그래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해가 지기 전까지는 계속 밖에서 노는 거야. 예, 자치기도 하고 뭐 별, 예, 애들끼리 뭐 놀 게 너무 많잖아요. 예, 그게 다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건데 오늘날 친구들은, 젊은 친구들은 그거를 이렇게 앉아서 게임만, 게임, 전 게임도 좋아하잖아요. 예. 게임하는 우리 아들들이 밤새 게임하는데 그것도 우리는 막지 않아요. 우리 부부는. 우리 부부가 <laughs> 밤새워서 게임 해봤기 때문에 디아블로. <laughs> 그래서 그거는 별 어떤 감정이 없는데, 근데 뒤에 게임을 하다 보면 앉아서 하다 보니까 그게 어 게임도 하고 바깥에서 이렇게 뛰어노는 것도 좋은 게 아닌가. 예. 그게 더 행복했던 시절이 있었다. 운동도 되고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요. 아, 그게 소독차에서 뭐 이렇게 따라갔던 것은 초등학교 때 인드라가 굉장히 어떤, 예, 자살 충동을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예, 세상 여러분들 이해할 수 없겠지만 인드라가, 예, 어쨌든, 예, 우리 그, 어, 원래 우리 형제가 내역 이남 이녀 이거든요. 이남 이녀. 이남 이녀인데, 아, 그 우리 둘째 여동생이, 어, 죽었어요. 거기에 제가 어린 시절에 굉장히 충격을 먹어가지고, 예, 죽음에 대해서 생각했고, 어, 인드라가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왜, 어, 형제나 이렇게 지인들이 일찍 죽으면요, 그 주변 사람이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 죽음을 일찍 그 동생, 둘째 여동생 덕분에 일찍 그 인드라가 좀 조숙했던 것 같아요. 예. 죽는다는 게 뭘까에 대해서 고민하다 보니까, 어, 뭔가, 예, 이렇게 다른 세상을 꿈꾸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아, 그냥 넘어가고요. <laughs> 남들한, 그러니까 저는 그냥 어린 시절, 십 대 시절부터 저는 아웃사이더였어요. 그러니까, 예, 남들한테 왕따 당하는 그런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일부러 스스로 왕따가 되는. 아, 애, 예, 좀 뭔가 이렇게 좀 주변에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뭔가 혼자서 사 차원 세계에서 사는 사람들. 인드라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우리 여동생도 맨날 인드라, 오빠는 맨날 딴 세상 사람 같아. 뭐 컨셉이 아니라 진짜로 인드라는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어, 항상, 예, 딴 세상 사람 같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듣고 살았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도 많이 이제, 예, 나이를 먹어가지고 상식적인 인간이 됐지. <laughs> 예. 예, 따지고 보면 십 대 시절에 가장 이상한 인간이 인드라였고, 예, 점점 나이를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나이를 먹어가면서 점점 보통 사람이 일반 사람이 돼가, 다갔다. 오늘은 이제 요즘은 거의 일반 사람이죠. 예. 옛날에는 아, 십 대 시절만 해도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어요, 인드라가. 예. 자, 이렇게 말씀드리시고. 자.